요즘에 계속 차고 다녀요. 제가 얼굴이 진짜 잘 부어가지고. 오늘 왜 이렇게 바보같이 생겼지? 경수 인스타 좀 도와줘, 현아. 경수가 이런 필터 쓰고 라이브 방송하면 진짜 반전이다, 그죠? 챌린지? 챌린지 누구랑 찍었냐고요? 저 은채 씨랑도 찍었어요. 붐붐붐붐 심장이 뛰네. 머리카락. 트레저 애들이랑 비하인드 있어요? 트레저 친구들도 진짜 착했어요. 요즘 친구들이 진짜 착해요. 너무 순수하다 그래야 되나? 뭔가 순수한 모습이야. 마치 나와 비슷하지. 그리고 솔직히 크림소다 진짜 어려운데 같이 챌린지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최애아이 봤어? <clears throat> 아니요, 최애아이 못 봤어요. 필터 이쁜 거, 필터, 오! 봐봐요. 이게 내 쌩얼이에요. 걸렸다. 다크서클이 너무 심해요.
이거 안 돼요. 난 보여줄 수 없어요. 너무 피곤해 보이죠? 이거 괜찮나? 어? 이분들 누구지? <laughs> 이거 어때요? 오빠 피부도 너무 좋아요. 부러워요 했는데 아니에요. 저 진짜 나 진짜 피부 좋아하는데. 근데 나 진짜 브링그린 쓰고 진짜 좋아졌어. 나 얼굴 진짜 사포, 나 한 6개월 정도 되게 사포 같았거든요. 진짜 뭐라 그러지, 엄청 까칠까칠했는데 진짜 좋아졌어. 그리고 내가 느낀 건데 반신욕 진짜 꼭 하세요. 반신욕이 정말 좋더라고. I need a 크림 소다 녹아들수록 좀 더 달콤해져 네 맘을 아주 쏙 빼놔. 오빠랑 커플 염색하면 좋아해 줄 거예요? 한번 해봐요. 진짜 관리 진짜 힘들어요. 관리가 얼마나 힘든지 느껴보세요. Oh yes, soda. 질문이 더 이상 새로운 게 잘 안 올라오나? 어떻게 보는 거지?
10년 덕질에 백현이 포카 처음으로 나왔어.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그대. 아, 근데 우리 이번에 활동하면서 음방하는 중에 에리들 만나서 너무 오랜만이어서 좋았어요. 진짜. 어쩌면 진짜 내가 더 보고 싶었을지도 몰라요. 에리들보다. 진짜. 그냥 방송에 초대했어요. 찬열님이 거부해요. 자꾸. 아, 나는 안 돼, 미안. <laughs> 우리 멤버들도 진짜 우리 에리들 보고 많이 좋아했어요. 그리고 준비도 진짜 열심히 했고, 경수 춤추는 것도 그렇고 다른 멤버들, 우리 멤버들 춤추는 것들 보면 우리 주축 항상 중심이 되어줬던 카이가 군입대 이슈로 인해서 자리를 비웠잖아요. 그래서 와, 우리 진짜 큰일 났다. 아, 우리 진짜 목숨 걸고 해야 된다 해가지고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요. 카이가 크림소다 추는 것도 진짜 멋있었을 텐데 우리 에리분들 언젠간 보는 날이 올 거예요.
오빠, 저 다음 주에 빠지가는데 살 뺄 수 있겠죠? 살을 왜 빼고 가요? 어차피 구명조끼 입을 건데. 구명조끼 입으면 하나도 티 안 나. 백현아, TMI 이야기 해줘. 오늘 바디로션을 안 발랐어요. 너무 힘들어서. <laughs> 그래서 사실 그렇게 건조하진 않네. 이 앙큰 폭스야. 내가 뭘 했지? 안 바르면 튼다. 근데 하루 정도는 괜찮아요. 그래도 아직 건조한 소리는 안 들리죠? 와, 우리 에리들 만나서 너무 좋았어. 아, 진짜 좋았어. 왜 이렇게 좋니? 너무 착해. 에리들 착해요. 확실히. 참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참 뭐라 그래야 될까? 옛날보다도 더 든든하다 그래야 되나? 모르겠어. 그냥 실수해도 괜찮아 존인 것 같아. 여기는 실수하다 괜찮아 존입니다. 약간 이런. 그냥 든든하고 좋았어요. 진짜. 필터의 엑소의 존재 앨범, 필터의 엑소 앨범 로고가 있대요. 맞네. 내가 이거 그래서 한 거예요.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laughs> 헤헤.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뭐야, 진짜 유유 이제 들어왔어, 유유. 이제라도 들어온 게 어딥니까? Oh, babe, hold me closely. 신중한 그만큼 서투른 이 맛. 그냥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 좋다, 그죠? 난 밀고 당기는 거라. 너에게 줄게. 안 자고 라방 키신 거예요? 네, 맞아요. 우리 에리들이랑 잠깐 얘기 나누고 자려고요. <clears throat> 라방도 더 자주 오고 트위터도 더 자주 오고 우리 에리들이 빈자리 안 느껴지게 큥튜브도 더 찍고 큥튜브 게임 방송 하려고 해요. 많이 보러 오세요.
이러다가 밤새는 거 아닌가요? 오늘 맘 같아서는 진짜 밤새도록 하고 싶지만 아마 밤새도록 한다고 해도 내가 잠들어 있는 모습이지 않을까? 엑소는 알앤비가 잘 어울리고 힐링이 됩니다. 맞아, 우리 멤버들 진짜 알앤비 잘해요. 진짜. 오히려 좋아. 샤워하고 싶은데 너무 게을러서 이걸 근데 진짜 샤워 귀찮은 날 꼭 있긴 하해. 진짜 물을 들이부으면 샤워할 텐데 그냥 바로 잠들 것 같은 날이 있잖아. 근데 그럴 땐 진짜 자고 일어나면 후회해. 약간. 내년에 우리 에리들 진짜 진짜 많이 만나야지. 내 멋대로. 오빠 머리 관리 어떻게 하세요? 저 머리 관리 안 해요. 우리 에리들 오늘 봐서 너무 좋아가지고 인스타 라이브 방송 킨 거예요. 진짜 좋았어요. 고마워요. 언제나. 진짜. 올해는 뭐 없어? 아이, 뭐가 없긴요. 뭔가 계속 하긴 하겠죠. 어떻게 우리 에리들이 그래. 나 이렇게 생겨도 좋아할 거예요? 이렇게 억울하게 생겨도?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히려 좋다고. <laughs> 왜? 도대체 왜? 이렇게 생긴 게 오히려 좋아? 아, 진짜 자야겠다. 에리들, 오늘 내가 저녁 메뉴 추천해주고 내가 오늘 피자 먹는다고 했는데 피자 못 먹었어. 내일 먹던지 해야겠다. 암튼 오늘 하고 싶었던 말은 너무 고맙고 너무 사랑해요. 진짜. 내가 멤버들이 우리 에리들 진짜 좋아하고 많이 사랑해요. 진짜. 그것만 알아주면 돼요. 오늘은 내가 좀 짧게 우리 에리들이랑 놀다 가지만 다음에는 좀 더 길게 우리 에리들이랑 얘기하고 놀고 그럴게요. 오늘 푹 자고 모두 모두 다 너무 고생했고 행복한 하루였기를 바라요. 안녕. Good night. Bye bye.